LH 전세 지원 도배 장판 전문 업체 다하인테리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채널에 오신 분들에게 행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저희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구독도 같이 해주시면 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할 현장은 서울시 은평구 불광동에 위치한 전용 면적 13평의 빌라입니다. 구조는 거실 겸 주방과 방 2개가 있는 현장입니다. 시공은 화이트 색상의 소폭합지로 벽 도배와 와셔 색상의 모노륨 장판을 시공하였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시공 사진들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거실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거실은 장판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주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장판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상담하실 때 세 가지만 알려주세요. 첫째, 시공할 지역. 둘째, 면적과 구조. 여기서 면적은 제곱미터이며 계약서에 있는 소수점 이하도 알려주세요. 셋째, 공실일과 시공을 원하는 날짜, 시공을 원하는 날짜에 이사 등이 있으면 필히 알려주셔야 합니다. 견적에서 차이가 발생합니다. 참고로 간혹 지원금이 60만원으로 알고 계신데요. 지원금은 면적에 따라 차등 지원이 됩니다. 또한 도배와 바닥을 따로 할 경우도 차이가 생기며 LH에서 지원하는 지원금은 세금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실지원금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화면을 참고하세요. 그리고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위에 카드를 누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첫 번째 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장롱으로 막혀 있어 곰팡이가 많이 있는 모습입니다. 곰팡이 제거하고 화이트 색상의 소폭합지로 도배하고 장판 시공하였습니다. 두 번째 방 시공 전, 후 모습입니다. 장판 교체 시공하였습니다. 상담에 필요한 연락처는 화면을 참조하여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